예, 그쵸.
예. 근데 제가 앞서 이게 그러니까 이게 내용 그럼 왜 세월호가 유병언 박근혜는 어떻게 연계되냐?
음,
애초에 이 여기서 이제 변수가 애초에 세월호를 누가 만들었냐?
음,
뭐 배를 운용한 거 말고 건조한 게 누구냐 이거지?
음.
예, 일본에 있는 낡은 배를 수, 수, 수입해서 이거를 고쳐가지고 썼다는 게 이제 세월호요 그거예요.
일본이죠. 음, 네, 그쵸.
근데 일본에서 수입, 여기가 이제 핵심입니다. 왜 일본에서 이 배를 수입했나?
음, 네,
우리나라에서 안 만들고. 음. 이게 사실은 진짜 핵무기에 미친 나라는 따로 있어요.
네, 네.
미국도 아니고 중국도 아니고 소련도 아니고.
일본이죠.
예.
예.
왜? 세,
자기는 핵을 맞아서 멸망했으니까.
예. 그러니까 그렇죠.
핵무기만 없었어도, 내가 대응하는 핵만 있었어도, 우리 대일본 제국은 아직까지도 번성할 수 있었는데.
예. 라고 이제 물론 이제 내막을 따져보면 다 일본 놈들의 뭐 그, 그런 게 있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이게 이거는 이제 여담이니까 얘기하면 애초에 일본은 뭐 일본이 패망한 멸망한 게 핵 때문이다.
음,
혹은 소련군의 진주를 두, 무, 두려웠다는데 최근에 어떤 주장도 있냐면 그게 아니다. 애초에 일본은 처음부터 망할 거란 걸 이미 몇 년 전에 알고 있었다. 다만 왜 계속 싸웠냐? 망할 땐 망하더라도 유리한 입장에서 망하게 하려고 했다. 그리고 그 유리한 입장이 뭐냐?
네.
소련 참전이다. 그러니까 일본의 목표는 애초에 소련이 참전할 때까지 버티는 거였고 마침 핵 공격을 당했을 때 핵 공격을 당하고 나니까 그제서 아 소련이 보니까 핵 공격 당해서 이제 이제 별 비리하면 이제 우리가 쳐들어야지 해서 그러니까 그때 가서 아 소련 참전이니까 빨리 미국한테 잡아 소련 참전했자 우리 한국 소련한테 항복할까?
음, 음. 비리비리하네. 예. 예.
어?
음,
어머 우리가 소련한테 항복해볼까? 이렇게 하면은 아 이거 그 그거 아이 왜 이러십니까?
음,
<laughs> 일본 형님 <laughs> 아니 언제부터 형님이라고 아우라고 하지 않았나 했는데 그래가지고 이게 우리가 일본은 건재하고 우리가 분단시키려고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음,
형님 봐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했다라는 주장이 있는데 생각보다 신빙성이 있어요.
음,
어쨌든 중요한 건 어쨌든 핵은 맞았다 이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핵무기, 핵무기라는 핵병에 걸려가지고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일본의 핵기, 핵 개발이나 거의 다 의혹을 많아요. 왜냐면 플루토늄이 미국 다음으로 세계에서 플루토늄을 제일 많이 보유한 나라가 일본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핵 기술을 갖지 않으면서도 유일하게 그 핵처리 시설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일본이에요.
그리고 사실 이건 또 여담이냐 그냥 이런 이양 나온 게 이제 애초에 지금 잃어버린 삼십 년이 어떻게 시작됐냐면 핵무기 때문에 시작됐다는 얘기가 있어요.
음, 예,
이게 무슨 얘기냐? 애초에 잃어버린 삼십 년을 프라자 합의 때문에 해준 거 아니에요.
예, 그쵸.
그것도 독일하고 일본이 같이.
예,
자, 이, 왜, 왜 프라자, 왜, 왜 바보, 무슨, <laughs> 무슨 타짜에 나온 명대처럼, 왜 빙신, 빙다리 핫바지도 아니고, 왜 이걸 왜 해줬냐 이거예요.
음, 음, 음.
도대체 무슨 압력을 받아서.
뭐를, 뭐를 받아서, 예, 음,
예, 그러니까 소문에 의하면 둘 다 핵 관련 걸 받았는데 완전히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독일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핵 관련 걸 받았다.
음, 예,
그때 그걸 해주는 대가로 예를 들어서 근데 대신에 독일은 핵 무기를 받았다는 얘기였어요.
음, 예,
그래서 지금도 핵 관련 연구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독일 핵보유국으로 치는 나라가 많아요. 그 사람들이 많아요.
예.
사실상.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핵 미사일, 핵미사일이나 핵 무기를 안 주고 대신에 핵 관련 연구 자료를 통째로 옮겼다.
예. 정확하게는 재처리 시설 관련이라고 알고 있어요.
예.
예.
근데, 근데 그 공식적으로 아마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비공식적으로는 핵실험 관련 자료 같은 거 완전히 핵을 단시에 만들 수 있는 모든 관련 기술을 다 넘겨줬다는 얘기가 있어요.
음. 음. 음.
왜냐면 사실 그게 왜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예.
미국 입장에서도 핵무기 보유는 코앞이었었다 이거 당시 두 나라가 다.
음. 예. 예.
그러니까 일 호를 통해서 협상을 해가지고 이거 해줄 테니까 최소한 공식적 핵보유는 하지 말아라 뭐 이렇게 한 것도 있고 프라자 합의도 검사사 있고 했는데 그게 이제 일본의 일월인 삼십 년을 가져왔다.
음.
완전 경제가 그때 망가져가지고.
예. 음.
자, 그래서 일본은 애초에 이런 식의 핵 관련 기술이 굉장히 발달한 나라였습니다.
네.
근데 그 나라에서 그 이 세월호를 수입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아, 이거 아무래도 핵시설이다.
음.
이거는 핵연구시설을 일본이 수입한 거다.
음. 음.
라는 나름대로 어, 소설을 썼습니다.
음.
예.
예.
여러분 다 이거 소설인 거 아시죠? <laughs> 여러분. <laughs> 여러분 다 이거 상상이다. <laughs> 소설인 거 아시죠?
예.
일단 이렇게 해놓고. <laughs> 자.
그러니까 자, 이제 제- 제가 이제 과학자로 얘기를, 과학자 입장에서 얘기를 드리자면, 잘 아다시피 우리가 핵, 우리는 이제 핵폭탄을 만들 수 있는 최첨단 기술 모두 갖고 있어요.
예. 예.
단지 뭐만 없냐면 실질적으로 핵 물질이 없어요.
음.
그리고 핵, 그 핵물질도 원자로, 원자로에서 핵물질 나오지 않냐.
음. 예.
근데 그거는 이제 얘기한 것처럼 농축이 안 된 일종의 핵폭탄 원료에 불과한 거예요.
그렇죠.
얘를 갖다가 농축을 해야 돼요. 우리가 원하는 원소들만 모아서 농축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 농축을 하기 위해 필요한 게 아까 얘기했던 초고대 원심분리기고, 초고대 원심분리기는 곧 핵처리 시설로 분류되기 때문에 원료 보유 자체를 갖다가 그, 그 상당히 금하는 그런 시설이에요.
예. 그렇죠. 자, 그래서, 예, 맞아요.
예.
그래서요?
그래서 그런데 그러면 우리나라에 다 있는데 핵물질이 없어.
음. 음.
그런데 엄청난 양의 핵물, 핵물질을 농축하고 있는 나라가 있죠.
예.
그게 어딜까요?
일 번?
아닙니다.
그, 아.
바로 북한이에요. 북한은 옛날부터 그 핵 재처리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걸 갖다가 자체적으로 개발을 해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본도 사실은 농축, 그 원자탄을 만들 수 있는 농축 핵 원료보다는 할 수 있는 시설하고, 그 다음에 원자, 원자로에서 확보한 그런 그 핵 연료 봉이 많은 거예요.
예. 음.
그 일본은.
자, 그러면 여기서 짚고 넘어갈게.
예.
핵무기는 크게 세 종류로 나눠지지 않습니까?
예.
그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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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핵무기가 있는 거죠?
예. 첫 번째는 우리가 알고 있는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떨어졌던 원자탄이 존재하고요.
그렇죠. 첫째 원자탄 있고, 그 다음에,
예. 두 번째는 수소폭탄이라고 불려지는 그 수소 핵 융합 폭탄이 있어요.
예. 그렇죠. 예.
이것은 이제 이, 이걸 이게 이제 왜 두 번째 폭탄이냐면 이걸 터뜨리기 위해서는 수소 핵폭발을 일으키기 위해서 일억 도를 얻기 위해 작은 핵폭탄을 하나 다시 터뜨리고 이걸 터뜨려야 돼요.
예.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그 중성자탄 아닙니까?
예. 예. 예, 그쵸.
예.
중성자탄이죠.
참고로 난이도가 원자탄이 가장 만들기 쉽고, 그 다음에 수소폭탄 만들기가 어렵고, 그 다음에 가장 어려운 게 중성자탄 아닙니다.
네. 예. 이거, 그 다음에 어느 게 중성자탄이죠. 예.
그래서 이제 중성자탄을 지금 소문에 의하면 이스라엘이 보유하고 있는데, 그러면 엄청나게 고도 핵기술을 가지고 있다라고 본다는 거예요.
예. 예. 네. 그쵸.
예. 물론 그 이외에 이제 또, 또 다른 차세대 무기가 예, 나왔는데 바로 이엠피 폭탄.
네. 네.
근데 이거는 약간 핵무기에서 좀 벗어나는 것도 있고, 현재 목표가 핵 없는 이엠피 폭탄, 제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식의 이엠피 폭탄 추구하다 보니까, 예, 방사능도 없고 이제 기존의 핵무기 기반이 아닌 그냥 핵무기 없는 이엠피 폭탄 요즘도 추구하다 보니까 이제 약간 벗어나서 얘기는 안 했지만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짚고 게 북한이
벗어나는 거죠. 네. 네. 방사능이 없는 이엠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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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 뭐냐, 이 수소폭탄의 그 플루,
오 차 핵실험 때 수소폭탄을 완성했다고 설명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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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핵심 뭐냐면 이게 플루토늄으로만 가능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수소폭탄은? 그렇지 않나요?
아, 일단은 삼중수소가 원료고, 그걸 이제 폭발시키기 위한 기폭장치로 플루토늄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내가 약간 여기서 이제 혼동되는 게, 얘기가 되는 게, 일반, 그러니까 히로시마 형태의 그런 순수 원자폭탄 경우는 실험을 할 필요가 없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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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왜냐, 결과가 뻔하니까. 근데 플루토늄 같은 경우에는 순수 농도가 되게 중요해가지고 실험을 안 하면은 인정을 못 받는다는 겁니다.
예, 예, 그쵸. 예, 그쵸.
세계적으로.
예,
그래서 반드시 실험을 해야 되고, 수많은 이제 프랑스도 그래서 실험했어요.
예.
그,
그리고 수소폭탄이 문제가 뭐냐면, 일단 핵폭탄을 기폭제로 사용하기 때문에 핵폭탄이 터졌는데 얘가 정확한 시간에 정확한 위치에서 정확하게 터지질 않으면 수소폭발 자체가 일어나지 않아요.
예, 예. 그렇죠. 이게 어떤 거라 지금,
아주 초정밀 최첨단 기술이 필요합니다.
예, 예.
근데 이 최초정밀 최첨단 기술은 어떤 거냐면 사실 이전 이런 정밀 기술이 바로 우리가 얘기한 반도체 개발 장비 혹은 반도체 기술이 바로 이 초정밀 기술에 해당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 정도 급의, 그러니까 사실 왜 당시 이제 북한에 대해서 처음에 미국이 별로 핵무기에 대해서 대수롭지 않게 얘기했냐면, 이게 위력이 기본적으로 삼십 배가 차이가 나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일, 그 북- 북한이 현, 기술력으로 개발했은 건 기껏해야 히로시마 형태, 히로, 거기는 순수 원자폭탄이고, 그거 해봤자 얼마나 위력이 나오겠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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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사키. 예. 예.
어? 그리고 크기도 크고, 그래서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이게 수소폭탄 실험에 성공하면서 그때부터는 문제가 달라졌다.
예. 예. 예.
근데 왜 이게 충격이, 왜 도저히 북한의 기술력으로는 수소폭탄을 구현할 수가 없다.
예. 예.
왜냐면은 이게 뭐 진짜 수백 개 혹은 뭐, 예,
아, 정확하게 얘기를 할게요. 천이십사 개로 핵폭탄을 쪼개요.
예,
그 다음에 그 핵폭탄이 출발을 해요.
예,
그래서 맨 가운데 점에 아, 정말 몇 조분의 일 초 차도 없이 정확하게 천이십사 개가 중앙에 모여서 핵폭발과 동시에 핵융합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핵폭발이 먼저 일어나고 그것에 의해서 일억 도 이상이 딱 올라가야, 근데 이제 중간에 타이밍이 틀어지면 폭탄 자체가 날아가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일억 도에 도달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 차 폭발, 일억 도에 도달하면 이 차 폭발이 일어나요.
예.
그래서 일, 이 차 폭발이 일어나는 거를 근거로 해서 수소폭탄이 설, 실행, 그 실험, 폭탄 실험에 성공했다고 보죠.